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중한 자의 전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운 날씨에 우리가 어떻게 지내신지 건강하기 바라고요. 더욱더 열심으로 기도하시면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구역예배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29장 19절 말씀입니다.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초창기 선교사님이셨던 민로아 목사님은 조선 땅에서 두 아이와 아내가 죽게 되었을 때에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찬양을 지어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노래를 예수님은 우리 기쁨, 우리 생명, 우리 평화, 우리 영광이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는 어떻게 그 같은 고통 속에서도 이 같은 기쁨의 고백을 하게 되었을까요?
1793년 인도의 가장 더러운 도시 캘커타로 부임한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은 이듬해에 아들이 죽었고 아내가 14년간이나 심한 정신병을 앓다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벵갈어, 산스크리트어, 마라디어로 성경을 완역한 것을 비롯해 40개 방언으로 <clears throat> 성경 번역본을 냈고 초중고 대학을 설립하였습니다. 하지만 현대 선교의 아버지란 추앙을 받는 그는 자기의 비문에 이와 같은 고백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사악하고 가난하고 정처 없는 벌레가 당신의 친절한 팔에 기대어 눕습니다. 그는 그 같은 고통과 업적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런 겸손의 고백을 하게 되었을까요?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라는 소명에 순종하여 55년 동안 힌두교 신전에 창기로 팔려가는 <clears throat> 어린아이 900명을 구출한 사역을 했던 에이미 카마이클은 그녀의 마지막 20년간 중한 질병에 시달리면서 사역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와 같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모든 고통을 다 겪으신 주님, 저에게 허락하신 고통이 심히 괴롭습니다. 그러나 고통 속에서 왜라고 묻기보다는 무슨 목적으로 묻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고통이 제 심령을 아프게 하고 흔들어 놓습니다. 그러나 이 고통이 내 속에 숨겨진 죄들을 튀어나오게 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용서받고 수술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불어오는 바람이 멈추기 전에 당신의 고요 속에 머무르는 지혜를 주옵소서. 주님, 고통이 사라지기 전에 노래 부르는 것을 가르치소서. 오 사랑의 주님, 나로 하여금 증명할 기회를 갖게 하소서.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승리는 항상 당신의 것입니다. 그녀는 이 같은 <clears throat> 긴 투병 생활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 같은 승리의 고백을 하게 되었을까요? 민로와 윌리엄 캐리, 에이미 카마이클 선교사님이 이와 같은 기쁨과 겸손과 승리를 고백하게 만든 것은 그들의 천성적인 선함이나 인내심이 아니라 그들이 고통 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로 말미암아 가난한 자에게 임하는 즐거움입니다. 왜냐하면 지극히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셔야 하는 하나님은 동시에 가장 낮은 가난의 골짜기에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clears throat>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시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이사야서 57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사실 예수님도 십자가의 고난을 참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낮은 곳에 임하는 기쁨 때문입니다.
원죄는 스스로 높이 올라가고자 하는 힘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올라간 곳에는 사탄이 존재할 뿐입니다. 우리를 돈, 권력, 명예, 쾌락을 향해 오르고자 하는 모든 원죄의 굴레에서 자유케 할 수 있는 것은 가난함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기쁨을 찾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구해야 할 것은 더 낫고 가난해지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그 기쁨도요, 어떤 기쁨이냐? 기쁨도 그냥 기쁨이 아니고 영적인 기쁨인 거예요. 성경에서 말해주는 모든 기쁨이라는 것은 영적인 기쁨을 말씀하는 거죠. 시편 37편 4절의 말씀 보시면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기뻐하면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해주는 기쁨은요, 우리가 먼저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는 뭔가를 이루어주고 내 소원이 이루어져 가지고 내 만족이 이루어지고 그러고 나서 기쁨이 주어지는 게 아니고 누구를 기뻐해요? 여호와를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영적인 기쁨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늘 질문해야 됩니다. 우리는 영적인 기쁨이 있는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 어떤 조건에서도 흔들지 않는 그런 기쁨. 세상적인 기쁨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느헤미야서 8장 10절의 말씀 보면 느헤미야가 여러 백성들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느헤미야서 후반절의 말씀인데요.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저를 따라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게 우리의 힘이라는 거예요. 왜 힘이 되느냐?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거기서 나온다. 하나님을 기뻐한다. 그 말은요, 나 혼자서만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뻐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상호적인 의미를 가져야 하는 거예요. 나는 기쁜데 저쪽은 안 기쁘다. 그런 기쁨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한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도 우리를 기뻐한다. 그 말이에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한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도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쁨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기뻐한다 그랬을 때 그 기쁨으로 모든 것을 이겨냅니다. 슬픔도 이겨내고요, 문제도 이겨내고 온갖 저주와 환난과 고통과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기쁨은 단지 우리의 만족을 이루고 뭐가 이루어져 가지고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우리를 만족해서 그런 기쁨이 있다? 그건 세상적인 기쁨이고, 우리의 기쁨은 뭐예요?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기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할 때에 하나님 또한 우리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의 기쁨은 어떤 거예요? 세상의 환경과 조건에 따라 가지고 주어지는 그런 기쁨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의 기쁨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의 영적인 기쁨은 뭐냐? 세상과 세상의 모든 환경과 조건을 초월하는 그런 거에 구애받질 않아요. 그래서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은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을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세상의 환경과 조건과 어려움을 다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한번 보셨어요? 난 그 사람만 생각하면 기쁘다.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조건이 있어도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가 있어요. 우리의 자녀가 있단 말이에요. 손자, 손녀가 있어요. 그럼요. 그것만 생각하면 그냥 기뻐가지고 속에서 이 웃음이 저절로 나오고 막 어떤 환경과 조건이 있어도 막 화가 난다 할지라도 걔만 생각하면 기쁨이 있는 거예요. 또 어떤 어려운 조건이 있을지라도 그 사람만 생각하면 기쁨이 있다고 말이에요. 마치 그와 같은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 영적인 기쁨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기쁨은 어디서 나오느냐? 엔 크리스토. 이 사도 바울의 서신을 보게 되면은 엔 크리스토라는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엔 크리스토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 기쁨이 있고 예수 안에 능력이 있고 예수 모든 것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에 뭐라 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예수 안에서 가능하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쁨이라는 것은요, 상호적인 거예요. 내가 기뻐하면 저쪽에서 기쁜 거예요. 그래서 서로 서로 기뻐하는 것이지, 나는 기쁨이 있는데 저쪽은 기뻐하지 않는다. 그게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누군가를 기뻐한다 그러면 내가 기쁘면요 저쪽도 기뻐하는 거예요. 서로 서로 보기만 하면 기쁜 거예요. 그런 기쁨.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할 때에 나만 하나님을 기뻐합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기뻐해 보세요. 그럼 나만 기뻐합니까? 예수님도 우리를 보시면서 기뻐하셔가지고 나도 기쁘고 그분도 기쁘고 그런 기쁨이 서로서로 오고 가는 거예요. 그런 감정이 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인격적인 기쁨이 서로서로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기쁨이란 것은 무슨 말이냐? 첫 번째로 주와 함께 기뻐한다는 거예요. 주와 함께 기뻐한다. 서로 상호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은 내가 문을 두드리노니 내가 너와 함께 먹고 마시리라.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가지고 서로서로 기뻐하고 내가 그분을 기뻐하고 그 예수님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그런 교제의 삶, 그게 바로 기쁨의 삶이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16장 25절에 보면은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그랬어요. 한밤중에 두들겨 맞고 꽁꽁 묶여가지고 그런 가운데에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기뻐하는 거 아니겠어요? 찬송이 그냥 나오겠어요? 찬송 나오는 여러분 찬송하는데 그냥 인상 쓰고 고통이 일그러져 가지고 그렇게 찬송 불렀겠어요? 기뻐하면서 찬송하는 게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예수를 기뻐하고 예수 안에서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어떻게 했어요? 기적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지진이 나가지고 막 감옥문이 열리고 갇힌 것이 다 열려지게 되고요. 놀라운 역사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와 함께 기뻐한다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기뻐하니까, 예수님을 기뻐하니까 예수님께서도 기뻐하셔가지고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시더라고요. 우리의 기쁨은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주 안에서의 기쁨은 뭘 말하냐? 주님을 기뻐한다는 거예요. 주님 자체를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있기만 하면 기쁜 거예요. 그분만 생각하면 기쁜 거예요. 뭐 아무것도 주어진 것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뭐 세상적으로 뭐가 주어져야만 되고 뭔가 만족해야 되고 그냥 뭐 이만한 뭐 굉장한 뭔가를 주어져야만 되고 그래야만 기쁩니까? 이 세상의 환경과 조건이 주어져야만 기뻐합니까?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거 없어도 우린 그분이 있기만 하면, 그분 생각만 하면 그냥 기쁜 거예요. 그게 바로 주를 기뻐한다는 거예요. 주 안에서 기뻐한다는 얘기는요, 그분 자체를 기뻐하는 거예요. 그분만 생각하면 그분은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죄와 죽음을 다 뛰어넘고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분, 그분만 생각하면 기쁜 거예요. 그랬을 때에 거기에 능력이 나타나는 거 아니겠어요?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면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는 이런 나라라는 거예요. 어떤 나라냐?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다. 이 세상적인 조건, 먹고 마셔야 되고 뭐 자기를 뭔가를 해결해 줘야 되고 육적인 그런 것이 아니고 성령 안에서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희락이 뭐예요? 기쁨 아닙니까? 성령의 열매가 희락, 사랑과 희락과 그렇게 나오잖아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으로 나오잖아요. 두 번째 열매가 뭐예요? 사랑과 희락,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안에 있는 그 희락, 기쁨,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하나님 나라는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막 그냥 실망이 되고 낙심이 되고 좌절하고 내 속에 화가 나다가도 그분만 생각하면 기쁨이 나. 예수님만 생각하면 기쁨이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그런 기쁨을 소유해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예수님 안에서의 기쁨이 뭐냐? 그분으로부터 오는 기쁨이에요. 주님으로부터 오는 기쁨. 그분은 기쁨의 원천이 되시는 거예요. 기쁨 자체가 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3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함이라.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고 막 그냥 왕따 당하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내 안에 있으면 평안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평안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환난을 당할지라도 담대해라. 왜냐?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을 이긴 분 안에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이긴 그분께서 예수님으로부터 우린 기쁨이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린 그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그 기쁨을 그분 안에 있게 될 때에 더 기뻐하고 그것을 누리고 즐거워하고 그래가지고 그 기쁨으로 세상을 이겨내고 그 기쁨으로 우리 자신을 이겨내고. 여러분, 우리 자신을 어떻게 이겨내요? 우리 자신이 다 날마다 힘들고 어렵고 열등감으로 나 자신을 볼 때 한심하고 그렇게밖에 안 보여요. 그런데요, 예수님 안에서 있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께서 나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저를 예수님께서 나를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이 나를 기뻐하시는데 내가 나를 왜 슬퍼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요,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기뻐하시는데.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기쁨을 우리가 늘 간직하고 그 기쁨을 누리고 그 기쁨을 가지고 세상을 이겨내고 우리 자신을 이겨내고 이 험한 세상에서 승리하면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오늘 글에 나오는 민로아 목사님, 96장 찬송을 지으신 분이 밀러 목사님인데 우리나라 개명해가지고 민로아 목사님이에요. 이분 민 목사님이죠. 그 다음에 윌리엄 캐리, 그 다음에 에이미 카마이클, 이런 분들이요, 다 기쁨으로 이겨낸 거 아니겠어요? 그 어렵고 힘든 과정과 역경을 어떻게 이겨내요? 기쁨으로. 어떤 기쁨이요? 영적 기쁨으로. 누구 안에서요? 예수 안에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주와 함께하는 기쁨, 주를 기뻐하는 기쁨, 주님으로부터 온 그 기쁨을 가지고 다 해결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기쁨을 가지고요, 코로나도 이겨내게 하시고 앞으로 이겨낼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기쁨을 가지고 모든 것을 이겨내면서 승리하면서 기뻐하면서 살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1번 질문. 고통 속에서 드린 밀로와 선교사님의 기쁨의 고백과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의 겸손의 고백, 또 에이미 카마이클 선교사님의 승리의 고백은 각각 무엇입니까? 거기 내용이 나와 있지요. 세 번째 줄에 보면은 밀로와 선교사님 그 가사가 나오죠. 96장 찬송가 가사. 예수님은 우리의 기쁨, 우리의 생명, 우리의 평화로 끝을 맺고 있는 그런 내용이겠습니다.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의 겸손의 고백은 뭐예요? 그 밑에 두 번째 단락 거기 보면 나오죠. 이 사악하고 가난하고 정처 없는 벌레가 당신의 친절한 팔에 기대어 놓습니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에이미 카마이클 선교사님의 승리의 고백은 무엇일까요? 거기에 중간 좀 더 내려가서요. 거기에 단락이 큰 괄호로 되어 있죠. 모든 모든 고통을 다 겪으신 주님. 그리고 거기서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보시면 되겠어요. 2번 질문입니다. 세 분의 선교사님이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이 같은 고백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랬어요. 거기 보면은 맨 밑줄 밑에서 두 번째 줄에 나오죠. 그것은 바로 여호와로 말미암아 가난한 자에게 임하는 즐거움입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참된 기쁨을 찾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구해야 할 기도는 무엇입니까? 오른쪽 페이지의 맨 마지막 줄이죠. 참된 기쁨을 찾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구해야 할 것은 더 낫고 가난해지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질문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 세상 삶 살아갈 때에 온갖 환난과 질고가 있고 어려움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있는 그 기쁨으로 모든 것을 감당하고 이겨내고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기쁨으로 모든 것을 감당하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